반갑습니다. 네트워크 7년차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 블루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이시윤입니다. 오늘은 시크릿 피해 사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릿 피해 사례를 네이버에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크릿 피해 사례. 3개월 안에 반품된다는 계약서를 받고 당연 오픈 훼손되면 문제될까 좀 박스 개봉도 아니 3개월 안에 반품이 된다 그래서 박스 자체를 개봉도 안 했다는 말 자체가 사실 피해 사례라고 볼 수가 없죠. 전 내가 믿지 않는 건 전달 안 합니다. 아토피가 낫는다느니 머리가 난다느니. 그럼 말 잘했네. 내가 믿지 않는 거는 전달 안 합니다. 아니 제품을 써보지도 않았는데 반품할 생각에 여지를 두고 박스를 개봉도 안 하고 제품을 써보지도 않았는데 그걸 시크릿을 해봤다고 할 수 있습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이 제품을 써보고 좋다라고 전달하는 게 우리의 일인데, 회사를 대신해서 소개하고 알리는 게 우리의 일인데, 자기는 돈 안 되면 반품을 하려고 박스를 뜯지도 않았다. 아니 로또 당첨되면은 내가 뭐 로또값 낼 거예요? 당첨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아니 그리고 머리가 난다, 아토피가 낫는다, 뭐 사실 이거는 뭐 누군가가 그렇게 설명을 했다라면 우리는 치료제가 아닙니다. 화장품이지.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렇게 설명을 했다라면 문제인데, 이렇게 설명을 했다라면 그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저는 뭐 인정을 할게요. 인정할 부분은. 제가 또 모르는 게 있나요? 바이너리 트레라, 수당 보너스 이런 건 90% 이해했고, 야, 완전 생각 잘못된 놈이에요. 왜냐면 아니 돈 버는 구조는 다 이해하고 제품은 하나도 이해를 안 했는데 돈 벌리면 그게 이상하지. 아니 내가 자동차 딜러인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BMW 타보지도 않고 BMW 어떻게 팝니까? 이게 피해 사례예요? 내가 봐도 이건 아니다. 다음 거 한번 읽어볼게요. 결론부터 말하면 사기입니다. 자료들도 충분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인데 뭔 이유가 있나요? 시간 낭비입니다. 다이아들 돈이 안 돼서 아래 파트너들 세미나비 브로셔 등등 띄어먹습니다. 아니 파트너 세미나비 브로셔를 어떻게 띄어먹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브로셔 하나 맞추는데 우리 900원 받습니다. 그 브로셔 제작하는 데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에? 거기서 띄어먹을 게 있는지 남는 게 있는지. 세미나비요? 저희 세미나 끝나면요, 세미나비 투명하게 다 공개합니다. 10원짜리 하나까지 어디에 썼는지 세미나 내역 다 공개합니다. 그리고요, 세미나 인원 안 나오면요 오히려 더 적자일 때도 있어요. 리더들이 더 헌신해가지고 세미나비 낼 때도 있다고요. 무슨 세미나비를 띄어먹어. 모두 가입하신 분이 나만 믿고 가입해라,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밑에 넣어줄게 라고 해서 하셨다네요. 그 말을 믿기는 건지. 하기야 나도 처음에 20명 이상 달았을 때 주로 했던 말이지요. 확실히 순진한 분들이 많기는 하더라고요. 그러고도 저는 손해만 보고 접었네요. 빨리 손 뗀 것도 행운이라 생각해요. 한 500만원 손해봤거든요. 아니 무슨 와우팩을 뭐 두 팩, 세 팩씩 사서 무슨 500만원을 손해봐. 시크릿 더 했다면 몇천 몇억 될 뻔했습니다. 아찔한 일입니다. 나만 믿고 가입해라. 회사가 회사 믿고 가입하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나를 믿고 가입하라. 자기 지인이 자기에게 나를 믿고 가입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시크릿이 사기를 친 게 아니고 본인 지인이 본인에게 사기를 쳤네요. 나 믿고 가입하면 네 돈 벌게 해줄게. 아무것도 안 해니까 돈 벌게 해줄게. 그리고 제가 진짜 이 부분만큼 가만히 있어도 내가 알아서 밑에 넣어줄게 라고 하셨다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요. 가만히 있는데 돈이 되는 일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가만히 있는데 돈을 어떻게 벌어요? 상식적으로. 나도 밑에 20명 이상 달았을 때 뭘 달아요? 네? 뭐 감나무에다가 뭐 열매 맺습니까? 사람을 달게? 내가 정확하게 사업성 이해하고 제품 써보고 이 제품이 진짜 좋다라고 누군가한테 소개하고 알리는 거지 누굴 내 밑에 답니까? 달았다는 표현 자체가 상식적이지 못하잖아요. 먼저 시작했다고 해서 선배나 사장도 아니고요. 늦게 시작했다고 해서 무조건 부하 직원이나 내가 뭔가를 강요하고 지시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요. 달았다는 표현 저희들 사업하면서 절대 안 씁니다. 사업 정상적으로 하는 사람 달았다는 소리 안 써요. 한 500 손해봤거든요. 어떻게 해야 도대체 500을 손해볼 수 있습니까? 저희는 아이디 한 아이디로 들어가가지고 두 팩 구입도 안 돼요. 자기 욕심에 자기가 뭐 한 팩을 더 샀던지 두 팩을 더 샀던지 직급 가려고 모자라는 점수만큼 후원할 자신은 없고 전달할 사람 없으니까 자기 돈 주고 사지 않는 이상 어떻게 500을 씁니까? 그리고 시크릿 더 했다면 몇천 몇억 될 뻔. 무슨 몇천 몇억, 아니 뭐 저희 사이트 들어가면 아파트 팔아요? 몇천 몇억을 어떻게 손해를, 참나 진짜. 시크릿 첫 가입하자마자 환각에 빠진 것처럼 아무 소리도 안 들리나 봅니다. 나도 한땐 잠시 그랬었죠. 뭐 나도 처음엔 그랬어요. 이거 하면은 진짜 떼돈 벌 수 있겠다. 왜냐, 처음 얘기만 들었을 때 그 흥분감과 설레임. 우리가 로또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야 이거 나도 당첨되면 대박이겠다. 연금 복권 나왔을 때 와 이거 되면 정말 좋겠다. 그런 마음 누구나 가질 수 있잖아요. 시크릿도 아무래도 수당이 크고 보너스가 크다 보니까 처음 들었을 때는 설레이는 마음과 흥분되는 마음 당연히 있을 수 있죠. 선점하면서 식구들 죄다 끌어들이고, 아니 우리 보상 플랜에 식구를 집어넣으라는 없습니다. 내일 때는 엄마 아빠다 이런 것도 없어요. 사실 자기 욕심에 자기가 그 자리 부모님께 내주고 싶어서 내가 순간 듣기로 정확히 이해가 안 되고 아직 보상 플랜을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선점이 좋다라는 말만 듣고 내가 선점했으니까 우리 부모님 내 가족도 선점시켜야겠다라는 마음에 집어넣었다면 본인의 선택이지 우리 보상 플랜에는 가족 식구 넣으라는 보상 플랜 없습니다. 그리고 저 파트너들도요 저한테 물어봐요. 저 이거 선점했는데 일대로 저희 어머니나 아버지 넣으면 좋을까요? 물어보면 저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일대로 부모님을 넣는 게 부모님이 사업을 활동할 수 있고 진짜 이 사업을 이해하고 제품을 써보다가 제품이 진짜 좋다 그러시고 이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일대로 어머니를 넣는 건 좋지만, 아니 무조건적인 선점 때문에 부모님을 가입하는 건 무조건 반대한다라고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댓글 하나만 읽고 오늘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기본이란 없습니다. 돈 벌고 싶으면 끊임없이 팩팔이 해야죠.
자, 팩 팔으란 얘기도 좀 진짜 무슨 우리가 팩 팔러 다닙니까? 가입하고 가만히 있어 주급이 들어온다? 상식적으로 회사가 자선단체도 아닌데. 그래요. 상위 스폰서가 양쪽을 다 만들어주던가. 그들은 넌 가만히 앉아서 사람 소개란 얘기를 그냥 가만히 있어 두라고 한 걸 겁니다. 의미 없어요. 의미 없어요. 더 읽을 필요가 없어요, 사실. 오늘 이렇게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시크릿 피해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뭐 일부분 맞는 부분도 있고 또 틀린 부분도 있는데, 어쨌든 시크릿과 맞지 않아서 시크릿을 선택하지 않은 분들에게 잘못 전달된 방법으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보셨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사과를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 저희가 이제 바르게 전달하고 올바른 정보만 전달해서 시크릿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후회 없이 그리고 피해 없이 잘 할 수 있도록 제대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어떠한 걸 선택함에 있어서 뭐 인터넷 글이나 이런 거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요. 내가 성공하고 싶다라면 반드시 그 분야의 성공자를 통해 가지고 정확한 검증을 한 다음에 그 일을 선택하는 게 올바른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 채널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오늘 우연치 않게 저희 시윤어게인 TV에 들어오신 분들도 시윤어게인 TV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다른 거 더 궁금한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반드시 댓글창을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윤어게인 TV 또 만나요. 시윤 어게인.